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며 구원에 이르기를 원한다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말했죠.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 세계복음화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 시작은 우리 인생이 시작되는 태영아부 시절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 태영아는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 부모의 지금 도움을 받고 보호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세계복음화의 시작은 태영아부터 시작하지만 그 시작은 사실은 부모에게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 우리가 태영아와 인생의 시작부터 인생의 마지막 때까지는 한 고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각자 어린 시절이 있고 뭐 청년 시절이 있고 뭐 노년 시절이 있고 뭐 그렇게 구별하지만은 어, 세계복음화 언약 안에서 보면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대표적인 게 출애굽기 이 장입니다. 레위 남자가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 그랬어요. 가정이 이루어진 거죠. 자녀를 낳았는데 모세를 낳았습니다. 나중에 이야기 보면은 모세에게 형이 있고 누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모세 이전에도 이미 다른 형이 있었어요. 형제가. 그런데 왜 모세 중심으로 했겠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언약 회복을 위해서 준비된 자가 모세입니다. 그 모세를 준비시킨 이가 요게벳 어머니입니다. 거기서부터 세계복음화는 시작돼서 출애굽의 시작이 이미 되어졌고 가나안 정복이 되어진 거고 세계복음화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먼저 부모된 우리가 먼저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먼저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복을 자꾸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부모된 우리가 나이 관계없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축복을 먼저 응답으로 찾아 누려야 됩니다. 그 모든 축복 주신 내용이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없어지지 아니할 영원한 것을 주신 겁니다. 그게 영적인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없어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물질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우리의 몸도 그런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것은 영원한 것 줬는데 그 영원한 것을 복으로 먼저 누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삼집중, 삼세팅, 삼응답하는 겁니다. 칠칠칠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게 삼집중입니다. 아침, 낮, 밤. 그게 내 이십사가 되는 겁니다. 그게 이십사가 되는 거예요. 언제 역사가 일어나나? 보고 듣는 모든 것이 세팅될 때. 어떻게 세팅됩니까? 다 말씀으로 편집되고 기도로 디-, 설계되고 현장에 전도로 디자인되는 겁니다. 그게 삼세팅이요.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우리 각인뿌리 체질이 바뀔 때 운명이 바뀌는 거 아닙니까? 그게 이십오입니다. 그렇게 나타난 것은 삼응답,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영원한 겁니다. 어떤 상황이 돼도 무너지지 않게 됩니다. 대부분 뭐 문제가 오면은 시험 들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해 버리잖아요. 그런데 영혼의 제자가 응답을 받게 되면은 삼응답이 와 있어요. 문제는 답이라. 답 없는 문제가 없습니다. 저는 우리가 다 문제 있지 않습니까? 문제 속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살이가 그런 거예요. 인생살이가. 그런데 아예 결론을 내려버리는 겁니다. 문제는 답이 있다. 답이 없는 문제는 틀린 문제다. 그렇다고 하면 내가 문제 속에 답을 딱 가지고 있어야지. 근데 이미 그 문제의 답은 뭐냐? 그리스도라. 다 끝냈어요. 과거, 현재, 미래 문제. 내 지금의 문제가 내 미래를 못 뺏어가요. 지금의 문제가 내 현재를 없애지 못합니다. 임마누엘인데. 그럼 영원한 거 되는 거죠. 부모님들이 먼저 응답을 받아야, 축복을 받아야 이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여기 연세 많은 어른들도, 아니 내가 지금 자식들 도움받아야 되는데 내가 뭘 전달해, 뭘 전해줘? 아니에요. 우리가 이 영원한 응답을 복음 안에 담겨있는 축복을 누리면은 나이 늙어도 관계없어요. 전달됩니다. 요게벳이 지금 한번 요게벳의 상황을 보십시오. 노예로 태어나 보니까 노예라. 그런데 그때 왕이 국법을 내려가지고 남자애는 다 죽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름다운 아들을 낳았는데 죽여야 돼요. 그 전 아들은 안 죽였어요. 법이 안 죽이는 법이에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하나님의 답을 찾은 거예요. 이 아이가 그냥 아이가 아니라 언약을 전달해야 될 자구나. 그래서 석 달을 키웠어요. 그러고는 정확하게 이 아이를 어디로 보내냐? 왕궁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 작업을 다 한 겁니다. 분명히 전달됩니다. 그래서 우리 연세마을 어른들은 항상 내가 만약에 하나님 나라에 갈 때 내 자녀들에게 뭘 남기고 갈 건가, 이걸 준비해야 됩니다. 왜 준비해야 되냐면요, 어, 저는 마지막 희망 중에 하나가 이솝 우화에서 배웁니다. 그 못된 놈이 있었잖아요. 막 어머니가 뭐 말하면 꼭 반대로 하는 놈, 청개구리. 일부러 반대로 해서 일부러 반대로. 그, 그 어머니가 뭐 청개구리니까 그 청개구리 아니잖아. 사람 이야기거든. 얼마나 속이 탔겠습니까? 근데 마지막 죽을 때가 돼가지고 이놈이, 응? 늘 반대로 살았으니까 내가 만약에 물에 묻어달라고 그러면 산으로 묻힐 거다. 산에 묻어달라면 물에 묻힐 건데 물에, 물가에 묻히면 난 떠나라고 안 되는데, 그래서 물가에 묻어달라 했더니 아, 이 평생 말 안 듣던 이놈이 그 말은 들어가지고, 그래서 맨날 비 오는 날 물가에서 개굴개굴 소리가 그것 때문이라 그러잖아요. 참 이솝이 옛날 사람인데 기가 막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아무리 못된 놈도 유언은 듣습니다. 이 유언은 가슴에 박혀요. 내 영혼에. 그래서 우리가 이, 그 유언을 마음에 가지고 있는 자식들에 대한 기대, 소원, 한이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걸 보고만 해서 정리를 잘 해가지고 유언으로 남기라는 거예요. 아예 돌에 새기라는 거예요. 녹음도 해놓고 적어도 놓고, 그리고 마지막 말해야 될 때는 한마디 하고 죽자 이라고 한마디 하시고, 아, 돌아가시기 싫어가지고 아멘을 안 하시는구나. 그래, 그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부모된 우리가 은혜 받으면 그건 반드시 전달됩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그 말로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가운데 전달되는 비언어적인 개념으로 어쩌면은 신앙을 배우게 될지 모릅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우리가 항상 이걸 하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되다 보면 여러분과 나에게 뭐가 오느냐면요, 세상의 모든 문제가 절대로 우리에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사람은 여기에 영향받잖아요. 과거, 현재, 미래, 여기에 묶여있고 여기에 영향받습니다. 과거가 뭡니까? 과거의 모든 현실 일들, 상처, 여기에 영향받아요. 현재 뭐겠습니까? 어려운 현실. 미래 뭐겠습니까? 불안한 거. 다 여기에 영향받고 삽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복을 누리고 있으면 가, 모든 과거, 현재, 미래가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미래 두려워할 것도 없고 현실 낙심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답이 다 있는데. 이 축복을 부모들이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우리는 삼백 퍼센트 응답이라 그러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현장에 대해서 삼백 퍼센트 응답을 받는. 자, 우리 부모가 이 응답을 가지고 살면은 반드시 그거는 전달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 걱정할 거 없습니다. 내가 먼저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삼백 퍼센트 누리자. 이 삼백 퍼센트는 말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나에 대한 백 퍼센트 아닙니까? 나에 대해서 복음 하나로 모든 걸 이길 수 있는 힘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영적 힘을 얻어야 돼요. 에, 사람은 영적 힘은 눈에 안 보이니까 어, 구하지를 않아요. 그래 구하는 거 보면 건강, 구하는 거 보면은 돈, 뭐 주로 이런 거 구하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한 거 영적 힘을 구해야 됩니다. 주를 힘입어 박해를 이겼어요. 주를 힘입으니까 주께서 사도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 기적이 나타나게 하세요. 행하게 하여 주사. 그러니까 주께서 자기 말씀을, 은혜의 말씀을 증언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 입을 때마다 그 일을 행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증거가 있어요. 이 증거가 다섯 성경 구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이 요게벳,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요게벳은 분명한 언약을 붙잡은 겁니다. 어떤 자리에서요? 절대 불가능한 속에서 절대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은 겁니다. 우리가 이러기 전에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기도 응답을 주시는데 기도 응답의 통로가 있어요.
아니, 저수지에 있는 물이, 정수장에 있는 물이 우리 집에까지 오려면은 수도관을 통해서 와야 되지 않습니까? 관이 없으면은 정수장에 물이 다 가득 차 있어도 나에게는 기근으로 말라 죽는 겁니다. 그럼 통로가 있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지금도 응답하고 계시는데 그 응답이 내게까지 오는 데는 통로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 통로가 뭐냐면은 제일 먼저 생각할 게 우리의 상황은 항상 절대 불가능입니다. 내 나이, 내 지식, 내 건강, 내 가지고 있는 것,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상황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빨리 이 절대 불가능을 발견할수록 응답은 빨리 옵니다. 이 절대 불가능이 발견되지 않고, 아, 내가 할 수 있어, 해야 돼, 여기에 묶여있으면 그 자체가 부담이고 그게 나중에는 억압이 돼가지고 시달리고 눌립니다. 아, 나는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이야. 절대 불가능해. 그런데 그 속에서 뭘 찾느냐면은 절대 계획을 찾는 겁니다. 절대 안 되는데 하나님은 왜 이걸 나에게 허락하셨을까? 왜 내 주변에는 자꾸 이런 일만 있는가? 그래서 한 생각 딱 숨을 멈춰가지고 찾아야 됩니다. 아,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절대 계획을 찾는 겁니다. 오늘 요게벳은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아니, 왜 갑자기 법이 이리 돼가지고 내가 어떻게 낳은 아들인데 얘를 죽여야 된단 말인가? 이거 어길 쓰면 죽는 거예요. 노인데 뭐 왕명이 왕명이 국법으로 만들어놨는데 벗어날 길이 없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하는 겁니다. 아, 내 아들, 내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할 언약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거구나. 그러면은 그 길을 따라가게 해야지. 그래서 살 길을 찾은 겁니다. 그래서 어디로요? 오히려 죽이고자 하는 적의 왕궁으로 흘려보내는 겁니다. 성경을 잘 읽어보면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안에서 계획적으로 한 거예요. 석 달을 키웠지요. 더 키울 수 없으니까 갈대 상자를 만드는데 갈대 상자에 물이 들어오잖아요. 물이 들어오면 가다가 빠져 죽잖아요. 그러니까 꿀을 바르고 진액을 발라가지고 물이 안 들도록 방수 처리를 했어요. 그리고는 강가로 내보내는데 딱 시간을 어디에 맞췄냐? 바로의 딸이 공주가 목욕하러 놀 때. 여러분, 옛날에는 다 우리도 냇가 가서 목욕했잖아요. 그래 공주가 목욕할 때는 특별 경계를 썼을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이 시녀들은 밖에 나서 거니를 공주가 목욕하는 동안에. 그럼 목욕은 공주 혼자 하고 있어요. 딱 시간 맞춰 흘러가는데 공주가 그걸 본 거잖아요. 그때 그 누이 미리암이 가서 얘기를 한 겁니다. 유모를 데리다가 줄까요? 그러니까 어, 그러라는 거잖아요. 그럼 젖될 때까지 키우는 겁니다. 이게 석 달이 됐는데 젖될 때까지 보통 우리식으로 말하면 일곱 살이에요. 일곱 살. 그때까지 바로의 딸이 공주가 키우는 게 아니라 모세의 어머니가 젖을면서 키우면서 젖을 다 떼고 난 다음에 데려다 줬더니 공주가 내 아들이라 그랬다 그랬어요. 입양을 한 거죠. 그럼 그 기간 동안에 뭐 했겠냐는 겁니다. 절대 불가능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으니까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게 뭐죠? 절대 가능입니다. 어린 나이에 각인 뿌리 체질 다 시킨 겁니다. 어머니의 적교육. 부모가 깨달은 레위 여자라 그랬잖아요. 언약궤의 비밀을 아는 자예요. 성막이 뭔지를 아는 자예요. 우리가 어떤 백성인데 아는데 지금 왜 이리 되는 걸 아는 겁니다. 그 일을 하신 거예요. 자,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은 또 한 어머니가 나오지 않습니까? 한나입니다. 한나도 자기 아들이 없는 것 때문에 기도했어요. 처음에는. 틀린 기도도 계속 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깨닫게 하십니다. 아예 기도 자체를 안 하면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모르는데 틀린 기도라도 계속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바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한을 가지고 기도한 거예요. 남편은 나를 더 사랑하는데 자기 밑에 있는 첩은 아들을 쭉쭉 낳는데 자기는 애가 안 생기는 거죠. 그게 얼마나 한스럽겠습니까? 그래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다가 깨달은 겁니다. 아, 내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할 나실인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나이다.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기도 제목으로 바로 잡은 거예요. 절대 불가능한 속에서 절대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찾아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능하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과 내 문제가 우리는 항상 절대 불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 응답의 통로는 이 길을 따라옵니다. 같이 합시다. 절대 불가능. 그 속에 있는 절대 계획, 절대 가능으로 온다. 네, 절대 가능으로 옵니다. 절대 가능이란 말은 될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나는 불가능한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될 수밖에 없는 응답으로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에도 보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고는 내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치라. 후대를 맡긴 겁니다. 우리에게 렘넌트를 맡긴 겁니다. 우리 안에 와 있는 렘넌트. 부모들이 자녀 걱정할 거 없습니다. 내가 은혜 받으면 전달된다. 그러면은 내가 지금 어디 속으로요? 하나님이 주신 복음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십사, 이십오 영혼 속으로. 그러면 여러분과 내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나타납니다. 어떻게 나타나겠어요? 표정으로 나타나고 얼굴 색깔로 나타나고 움직임으로 나타나고 말로 나타나고 다 나타나요. 여러분, 우리가 뭐 얼굴 보고 오늘 표정이 어둡니 밝니 이런 것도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말 듣고는 뭐 기분 나쁜 일이 있습니까? 묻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아예 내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 그게 나타난다니까요. 그게 전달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을 가장 정확하게 인도받은 사람이 사도 바울이라. 그래서 어디를 찾아갔나? 회당을 찾아간 겁니다. 회당에 가서 왜 예수가 그리스도이신가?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이유가 뭔가? 그 당위성, 필연성, 절대성을 메시지를 전달한 겁니다. 그리고는 십팔 장 사 절에 안식일마다 들어갔다 그랬어요. 그 키가 뭡니까? 교회로 모여가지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 중요성, 그 가치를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십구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했어요. 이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데는 흑암이 무너지는 거죠. 빛의 등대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 여자가 낳은 자녀 중에 가장 큰 자가 누구냐? 세례 요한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왜 세례 요한을 가장 큰 자라 그랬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자기를 증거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큰 자라는 겁니다. 아무도 못 알아볼 때 세례 요한이 예수가 인간적으로 말하면, 육신적으로 말하면 육촌이나 사촌 동생쯤 돼요. 그런데 그렇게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보내주신 그리스도가 저 예수다. 이 길을 예비하러 왔고 이 길을 예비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순교당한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위대한 자가 누구냐? 그리스도가 전한 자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복음 전도자가 가장 큰 자예요. 누가 볼 때? 하나님 보실 때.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못하고 자기를 이야기하고 자기 자랑하고, 그건 가장 작은 자예요. 그 작은 자가 아니라 별 볼 일 없는 자예요. 그 사람의 직책이 목사든 장로든 소용없어요. 그 사람이 무슨 뭐 재벌이든 관계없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가장 큰 자는 누구냐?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자라. 그래서 세례요한을 보고 누가 좋아하겠어요? 광야에 살고 낙타 털옷 입고 야생 꿀이나 뜯어먹고, 어? 예비한 자라고 외치고 들판에 광야에 사는 사람인데 요즘 눈으로 보면은 불쌍한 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볼 때는 가장 큰 자라. 그래서 우리는 늘 모든 상황 속에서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 속에 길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말을 두 번 한 것 같은데요. 아침을 이기는 밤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캄캄한 밤 같아도 아무런 빛도 없고 희망도 없이 보입니까? 아침을 못 이깁니다. 아침을 이기는 밤이 없다니까요. 봄을, 봄바람을 이기는 겨울도 없어요. 그리스도를 이기는 세상 문제, 인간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복음 안에서 이제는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무슨 건강? 이게 전인 건강을 회복해야 됩니다. 전인 건강, 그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 영혼의 힘부터 얻어야 됩니다. 그래 우리 마음에, 마음과 생각의 힘을 얻어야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의 육신입니다. 이 육신에는 우리의 삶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건강이 뭘로 나타나냐? 우리가 복음 전도하는 사역의 힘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내 모든 걸 가지고 복음 전도하는 사역입니다. 자, 이제 반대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내가 현장에서 복음 전가할 힘이 없다, 그게 안 되고 있다는 말은 뭔가 우리의 삶 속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과 생각에 이 영적인 게 있다. 자, 이렇게 점검을 해보면은 건강검진 우리가 그리 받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정말 전도하면서 이십사 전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려고 할 때 뭐부터 시작해야 되겠나, 회복해야 되겠는가? 영적 힘부터 얻어야 됩니다. 영적 힘부터.
영적 힘을 언제? 주일날은 교회 와가지고 말씀 들으면서 아, 우리 장로님들 자꾸 앉아 듣지 말고 좀 적으라니까요. 안 적더라. 정호식 장로님하고 장로님들 몇 분들 적으라니까. 머리가 좋아가지고 머릿속에 탁 기억하는지 모르지만 아, 적고 있네. 볼펜 잡고 있네. 안 보여가지고 미안합니다. 아, 적으셔야 돼요. 안 적으면요, 나가면서 팔십구 퍼센트 잊어버립니다. 제목이 뭐였더라 이래야 됩니다. 집에 도착하면 백 퍼센트 잊어버립니다. 그럼 세상에 이런 손해보는 짓을 왜 하겠습니까? 여러분, 실컷 맛있는 맛집 찾아가가지고 돈 내고 먹었는데 돌아서니까 배가 고파. <laughs> 어쩌겠습니까? 큰일 나는 거지. 그러니까 한 단어라도 적어야 돼요. 한 단어라도. 적을 때 살아납니다. 이 두드리는 게 아니라 손으로 적을 때 모든 게 살아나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복음 전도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내가 입도 안 벌려지고 내가 복음 전도도 못한다고 하면 빨리 건강검진해야 되는 거죠. 전인 건강을. 아, 그래서 영적 힘 얻어야 되는데 어디서일까? 주일날 예배할 때 하나님 내게 힘을 주옵소서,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를 주옵소서. 자, 그러고 나면은 여러분과 나에게 이걸 통해서 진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구할 수 있는 기도가 살아나는 겁니다. 그때 모든 생각이 기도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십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십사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 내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내 생각이 연결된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일은 전부 다 응답이고 축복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이 일치가 된다. 그럼요, 잃어버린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원하는 것과 내 마음이 생각이 일치가 돼서 기도하는데요, 건강도 회복돼요. 그런데 늘 건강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데 불신앙이 자꾸 일어나. 말씀하고는 반대잖아요. 그럼 그 불신앙 때문에 육신의 건강마저도 안 되는 겁니다. 그게 기도가 회복돼야 돼요. 기도가 회복되면서 우리에게 뭐요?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증거가 회복되는 겁니다. 이게 전도입니다.
이 세 가지 놓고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부모님은 자기 받은 은혜가 그대로 자녀들에게, 후손에게 전달됩니다. 그러면 나를 위해서도, 나 자신을 위해서도 세 가지 회복을, 전인 건강 회복하고, 기도 회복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 회복하는 은혜를 오늘 교회에서 집중해서 얻게 하옵소서. 그것이 내 삶 속에 이십사 연결되게 하옵소서. 그때 이십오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영원한 작품이 이정표로 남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버이 된 우리에게, 후손들에게, 자녀들에게 물려줄 영적 유산을 준비하는 복된 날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절대 불가능한 속에서 절대 계획을 발견하게 하시고 절대 가능의 증거를 물려주고 남기는 증인들 되게 하옵소서. 그 일을 우리 안에 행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